이천십팔 년도 시월 십일 오늘은 저희 동부장로교회에서 파송한 니카라구아 선교사 김성헌 다이 그리고 딸 예린을 위한 기도 제목과 보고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린이는 태어나서 한 살이 되기 전에 심장 큰 수술을 두 번 받고 아직 또 한 번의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린이가 고열과 감기로 인해서 응급실에 들어가고 그리고 긴급 부탁, 어, 기도 제목을 최근에 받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님을 어, 바라보며 기도하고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이 예린이의 고열과 또 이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치유해 주셨는데 아직은 그 맥박이 너무 낮고 또 약으로 인한 그 후유증으로 기도가 더 필요한 상황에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이 어린 생명 예린이 이제 한 살 그리고 몇 달밖에 안 된 이 어린 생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고자 하시는 영적, 신앙적 유익이 있음을 믿습니다. 바울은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육신이 약함으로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와 함께하여 육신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놀라운 선교의 일을 이루었습니다. 우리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예린이를 통해서 김성헌 선교사님 그리고 다이 선교사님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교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현지 니카라구아 예수사랑 장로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이제 우기를 맞이해서 매일같이 비가 옵니다. 예배 드릴 수가 없는 정도로 어려운 그러한 환경 속에 그들이 스스로 기둥을 세우고 그리고 기둥, 지붕을 올려서 비를 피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가건물을 완성했습니다. 외부의 어떠한 도움도 없이 그들이 힘을 모아서 그들에게 있는 기술과 재료와 그리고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놀라운 일을 이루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이 열심히 전도하고 있고 또 딸의 이러한 그 육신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니카라구아 현지에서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김성헌 선교사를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들 이렇게 멀리서 있지만은 기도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니카라과에 있는 예수사랑 장로교회 온 성도들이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또 기도하며 복음의 능력으로 니카라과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복음의 선교 열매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